왜요? 무슨 일이지?
마태는 주저하지 않더군요.
어디로 간대요?
분명 언젠간 정신을 차리겠죠.
<laughs> 정신? 우리 아들을 알아요?
댁은요?
세베대 집에서 중풍병자를 낫게 하신 분이요.
낫다는 말은 조심하는 게 좋아요.
마태는 속임수에 관심 없어.
당신 시내도요. 뭐, 제 생각이었지만.
잘못된 삶을 버리고 그를 따랐어. 잘못된 삶을.
자신의 물건을 이곳에 전달해달라고 부탁을 하더군요.
하나님 아버지.
집 열쇠입니다.
우리 민족을 등쳐먹고 산 집 따윈 필요 없어요.
그러실 줄 알았어요. 마태 말론 도둑이 들어서 사업을 접으셨다던데.
맞아요. 그건
그리고 먼 곳으로 출장을 다니신다고요.
맞아요. 허가는 받았는데요.
모르겠어요? 길은 위험하고 아내분은 그 오랜 기간을 혼자서 지내야 하는데 개는 나쁜 놈들이 싫어하죠.
어떻게 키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태의 소식을 듣거나 행방을 알게 되면 즉시 저에게 알려주셔야 됩니다.
수배자예요?
그건 아닙니다. 나사렛의 예수가 가버나움으로 돌아온다면 직전관님이 직접 신문할 겁니다. 저에게 먼저 알려주시는 게 모두에게 좋을 겁니다.
그렇게 하겠소.
그리고 알아두시면 좋을... 아... 마태를 좋게 여긴 사람들도 있었어요. 낫다는 말은 조심하는 게 좋아요. 자신의 물건을 이곳에 전달해달라고 부탁을 하더군요. 집 열쇠입니다. 개는 나쁜 놈들이 싫어하죠. 직전관님이 직접 신문할 겁니다. 저에게 먼저 알려주시는 게 모두에게 좋을 겁니다.
어디로 간대요? <laughs> 정신? 우리 아들을 알아요? 잘못된 삶을 버리고 그를 따랐어. 잘못된 삶을. 우리 민족을 등쳐먹고 산 집 따윈 필요 없어요.